아스트로골드를 작동하는 법을 이제 시연을 합니다. 일단 먼저 우리가 아스트로골드를 갖다가 잡으면은 이거는 이제 아이패드용이라서 아이패드 화면인데 핸드폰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안드로이드 버전과 iOS 버전이 조금 다릅니다. iOS 버전은 몇 개의 기능들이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일단 설정부터 하는데요. 이 설정, 이 여기 바퀴를 누르시면은 이 세팅하는 항목들이 나와요. Display chart point는 무엇을 보여줄까, horoscope에서 무엇을 보여줄 거를 나타내는데, 우리가 체크할 거는 7개의 고전적인 별들과 3개의 외행성, 그리고 North Node, South Node, Ascendant, Midheaven, Parts of Fortune입니다. 이 15가지를 갖다가 세팅을 하시면 이 세팅이 끝나요. 이 15가지 위에 나머지 것들은 현대점성술에서 쓰이는 것으로 큰 필요가 없습니다. 자, Display chart point가 다음에 Aspected chart point가 있습니다. Aspected, 서로 연결시킬 차트의 포인트가 어떤 게 있는지. 근데 여기서는 또 그 15개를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 15개 체크를 하시고 나서 이 aspect를 누르시면요, 여기에 여러 종류의 aspect가 있어요. 우리가 써야 될 거는 moiety를 체크하시고요. 이 moiety는 어떤 것들로 이루어져 있냐면 이 edit를 눌러보면 그것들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Aspect에서 conjunction, opposition, trine, square, sextile 이 다섯 가지의 전통적인 것과 함께 parallel과 contra parallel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 세팅할 때는 이 항목대로만 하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edit에 들어갈 이유는 없고요. 그러니까 그냥 moiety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aspect까지 체크가 끝났습니다. Wheel display 역시 특별히 손댈 게 없어요. 처음은 그 원래 나온 디폴트 세팅 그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다음에 chart calculation은 조금 특별한데, 일단 서양 점성술은 tropical zodiac을 쓰고요. 우리가 쓰는 house system은 Regiomontanus house system을 씁니다. Lunar node type은 true, 그리고 Parts of Fortune은 낮과 밤이 다른 different day and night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progression은 solar arc in longitude, 이게 디폴트 세팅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term type은 Egyptian으로 해주셔야 돼요. 만약 이걸 이 Egyptian이 안 돼 있다 그러면요, 여기에 이 화살표를 누르시고요. Egyptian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네, triplicity type도 릴리, 프톨레마이오스, 도로세안이 있는데 이 도로세우스 걸로 체크를 해주시고 다시 돌아옵니다. Mutual reception은 자, included 체크해 주시고 돌아옵니다. 그러면은 차트 calculation이 다 끝났어요. Dynamic report는 특별히 체크할 항목이 없고요. 여기서 그 리포트 기능, 다만 이제 영어로 나오니까 큰 도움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home atlas, 이 기본이 되는 그 지역을 갖다가 세팅하는 거거든요. 이 지구본 마크를 클릭을 하시면 현재 위치가 그대로 세팅이 돼요. 여기서 이 화살표를 누르시면 현재 위치가 세팅이 되거든요. 이거 다만 이제 핸드폰에서는 쉽습니다. GPS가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GPS가 없을 때는 여기서 좀 체크가 어렵습니다. 누르시고 그대로 누르시면 그 GPS로 세팅이 돼요. 근데 안 돼 있는 경우엔 K를 누르시고 Korea South. 저는 이제 기억을 시킨 게 있거든요. 그 전에 이 제가 아까 그 place를 눌러가지고 기억을 시킨 게 있는데, 네, 이것들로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 이 address들이 나오고요. 북위, 남위, 북위, 동경 체크가 됐죠. Time zone. 네, OK 누르시면 되고 돌아오시면 home atlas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그렇게 사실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진 않아요. 그 핸드폰에서는 지구본 마크를 누르셔가지고 그 지역을 누르시고 계속 눌러가시면 되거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서 따로 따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xport chart file은 그 메일로서 이 차트 파일을 다른 곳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네. 실제로 쓸 일은 없어요. 다만 제가 갖고 있는 여러 데이터를 갖다가 데이터 파일을 갖다 다른 곳으로 보내는 거죠. 데이터 폴더 파일을 솔라파이어하고 연동되기 때문에 솔라파이어 폴더로 보낼 수도 있고 컴퓨터로 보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메일로 열어야 됩니다. 반대로 솔라파이어 있는 것들을 여기로 가져와서 열 수도 있어요. 그 app scheme, app color scheme은 그냥 모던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클래식으로 하면 더 어두워지거든요. 굳이 눈이 산만해요. 모던이 더 좋습니다. 여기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파일에서 자기가 무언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제 데이터로 설정을 할게요. 네. 자, 차트가 이렇게 나오죠. 만약에 이게 two chart를 누르게 되면 이 차트가 이 두 개의 휠이 겹쳐지거든요. 여기에 이 말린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transit 나옵니다. 그리고 이 step interval을 갖다가 지금 one day로 돼 있는데 이 one day만큼 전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 1년을 하고 싶다 그러면 1년 후의 상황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2019년 5월 30일에 그 하늘의 배치와 자신의 natal chart가 겹쳐져 있죠. 만약에 이 transit이 아니라 다른 direction을 갑니다. 그렇다 그러면 subsidiary chart, 이 왼쪽 상단에 subsidiary chart를 클릭하시면은 여기에서 transit, secondary progression, solar arc direction, solar return, lunar return, combined. Combined는 이제 차트를 다른 차트하고 겹치는 거, 즉 그 synastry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Synastry는 이제 궁합을 볼 수가 있고요. 자, secondary progression으로 볼게요. 자, 여기서 go를 누르시면 차트가 계산이 되거든요. 자, secondary progression이 나오죠. 이 secondary progression에서 한 달 단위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step interval은 이걸 갖다가 설정을 해두면 돼요. 분 단위도 가능하고 한 달 단위도 가능한데 보통 secondary progression은 보름이나 한 달 정도에서 설정해 두는 게 좋긴 합니다. Secondary progression 아니면 이제 solar arc direction. 네, solar arc direction을 갖다 go, 꼭 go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럼 돌아가죠. 네, step interval. 그리고 여기 이 화살표는요, 그 프린터로 이미지를 보낼 수 있고 이 차트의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있고요. 다른 viewer에서 이 차트 파일을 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 AirDrop으로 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PDF 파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지금 차트의 데이터를요. 지금 휠 그림이 나오죠? 네. 보낼 사람이 없으니까 이건 지웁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거 차트를 갖다가 펼쳤습니다. 네, 이 차트에다가 지금 다우니의 현재 transit을 보려고 그러면, 네, 앵글에 목성이 와 있네요. 사자슨이고, 이 사람의 것들을 만약에 자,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를 차트를 고친다 그러면요, 이 edit을 누르면은 이 차트를 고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지금 이게 성별이 정해져 있지 않았었는데 지금 남성 그 사인 남성이라고 표시를 해줬어요. 그리고 그 차트가 고쳐집니다. Current transit here는 이걸 누르면은 현재 그냥 transit이 나와요. 차트 edit chart는 차트를 고치는 거고 새로운 차트를 입력할 땐 new natal chart, 그리고 다른 direction이나 다른 return 차트를 고를 때는 subsidiary chart, 그리고 다른 데이터로 바꾸려고 그러면 select from file을 갖다가 엽니다.
자, 다른 차트를 불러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이 horoscope wheel이에요. Wheel을 이 aspect 그 별들의 관계가 나오는 grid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그 사각으로 grid가 나오거든요. 이쪽은 다섯 개의 major aspect가 나오고 이쪽은 parallel과 contra parallel이 나와요. 네, 다시 이거 휠로 바꿔냅니다. 그리고 이 aspect를 이 grid가 보여주는데 이 안드로이드에서는 안 나오고요. iOS에서는 Essential Dignity가 나옵니다. 우리가 아까 Essential Dignity를 설정했거든요. 이 M자는 mutual reception 된 별들이에요. 플러스는 자기가 거기에 해당 dignity를 얻고 있는 거고요. 자, 화성을 볼까요? 화성은 수성과 mutual reception, 달과 mutual reception, 그리고 자기의 term에 있어요. 화성의 term. 지금 이 사람은 태양의 일요일 날 태어났고요. 목성의 시간에 태어났어요. 일요일 날 목성의 시간, 여덟 번째 밤의 시간이네요. 네. 데이터가 나오죠. 자, 여기에서 이걸 누르면은 Essential Dignity가 아니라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Basic Detail을 누르시면은 이 차트에 basic detail이 나와요. Longitude, 자, 환경이 나오고 declination, 적위가 나옵니다. 적위. S는 남쪽이고 N은 북쪽이라는 의미입니다. 북위, 남위. 예, 별들의 그 위치를 갖다 계산해 주죠. Basic detail 말고 interpretation은 간단한 해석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태양의 원래 의미, 태양이 전갈에 있을 때 의미, 태양이 3하우스에 있을 때 의미, 그리고 aspect of sun인데 여기서 aspect가 없는 걸로 나오네요. 그리고 아, 요거는 그냥 aspect에 설명을 한다는 얘기군요. Conjunct Mercury, 5분은 8도 13분, weak influence, 강한 영향을 받는다는 의미인데 네, 해석들이 있습니다. Sextile, 화성과 sextile, 토성과 conjunction, sextile ascendant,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죠. 간단한 설명들이에요. 실제로 저는 뭐 처음에는 도움이 되지만 나중에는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되지만 처음에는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 aspect list는 가장 연결이 잘 되어 있는 것부터 먼저 이렇게 aspect가 계산돼서 나옵니다. Ascendant의 목성의 square, 해왕성과 화성의 square 이런 순으로 S는 네, 해석도 나오는군요. 누르면 Applying separate, apply와 separate가 나오고 aspect 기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천왕성과 달이 square. 자, 여기서 transiting list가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별들과 transiting이 된 것들을 갖다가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리포트를 만들어줘요. Generate report 하면은 현재 시점에서 그 미래 것들, 3일 안에 것들의 aspect 하는 걸 나타내줍니다. Natal과 transit상에서 전부 달이 나오죠. 달이 제일 빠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닥 저는 많이 자주 거의 쓰지 않는 거고, 이 professional report는 돈을 주고 유료로 구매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그 좀 더 세련된 해석, 영어로 다 되어 있는 해석들이 나오는데, 역시 그 아는 사람은 별로 대단하지 않은 해석이고요. 모르는 사람한테는 좀 의미 있는 해석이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글쎄요. 그러니까 돈을 주고 사야 되게 돼 있어요. Full report는 39달러, 제한된 시간에 관한 리포트는 29달러. 샘플은 무료네요. 샘플 한번 눌러볼까요? 자, PDF 파일로 앨리스라고 샘플이 돼 있네요. 이거에 대한 해석들이 나옵니다. 네, 큰 의미는 없어요. 다만 이 리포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리포트 기능 구매하셔야 돼요. 근데 이 리포트가 이 탄생 차트의 리포트, 미래예측 리포트, 어린아이들에 관한 리포트, 생일과 관련해서 아마도 이건 1년 운일 듯 싶은데 지금은 아직 열려있지가 않네요. 뭐 동물을 위한 리포트, 예, 자기 동물과 관련돼서 그 리포트가 나오게 돼 있고, 이건 관계성의 리포트인데 역시 열려있지 않고, 자기 리포트를 기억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만 이건 돈을 주고 사야 되니까 저는 별로 권장하진 않아요. 그 해석을 할 수 있으면 대단한 리포트는 아니거든요. 자, 여기에 이제 숨겨진 기능들이고요. 일반적으로는 저는 이제 Essential Dignity로 해놓는데, Essential Dignity가 없다면 그냥 Basic Detail로 해놓으세요. 네. 이 Essential Dignity가 나오는 거는 iOS하고 맥 버전만 가능하고요. 안드로이드 버전은 이 기능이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여기 누르시면은 이 스코어 중심으로 할 건지 포인트 중심으로 할 건지인데, 포인트로 한다 그러면 원래 이 달, 태양 이 순서대로 나오고요. 스코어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 점수가 높은 것부터 먼저 나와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포인트 중심으로 해놓는 게 더 읽기가 더 편할 수 있겠네요. 제 생각입니다만. 자, 대단한 거, 나머지는 다 했고요. 이 Quick Start Guide가 있는데 눌러보시면 뭐 도움이 될까요? 네, 간단한 그 시스템을 움직이는 어떤 설명들이 있어요. 그 온라인 help FAQ는 영어가 될 경우에만, 페이스북의 페이지는 가끔 어떤 설명들이 나오긴 하는데 새로 뭐 어떤 업데이트 되거나 이런 설명들이 가끔 나옵니다. 페이스북이 있으면 그냥 가입해놓은 것도 괜찮습니다. 이메일 tech support는 직접 메일을 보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는데 아마 영어만 가능할 거예요. 저도 보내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솔라파이어에 대한 모든 기능은 배우신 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의 synastry거든요. 만약에 이 두 사람의 synastry를 갖다가 그 inner wheel과 outer wheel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 교차된 화살표 표시를 누르시면요. 이 두 개의 차트가 그 inner와 outer가 바뀝니다. 네, synastry 할 때 유용하고요. 아까 우리가 이 combine이 있었죠. Subsidiary 차트에서 combined를 누르시면요. Composite 차트를 만들어 줍니다. 두 개의 것이 합쳐져 가지고 relation으로 볼게요. 관계, 이 composite 차트인데 이건 현대점성술 기법입니다. 그럼 하나의 차트가 합쳐져요. 두 사람의 차트가 두 사람의 차트를 하나로. Composite 차트는 현대점성학 기법인데 그 강의에 나중에 설명을 할 거예요. 지금 단계에서, 초보 단계에서는 별 큰 의미가 없는 내용일 수밖에 없고요. 이거 이전에 synastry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그렇게 크게 쓰이지는 않을 겁니다. 주로 이제 많이 쓰이는 거는 secondary, solar arc, solar return, lunar return 이런 것들은 매우 유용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save 하실 때 save를 누르시면 되고요. 당연히 차트가 기억합니다. 한번 save를 해볼까요? 그럼 어디에 기억시킬지. 지금 이 save를 누르면 my chart에 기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누르게 될지를 갖다가 설정하는 겁니다. 그 과거 데이터들이 있어요. 다시 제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걸로 돌아갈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아스트로골드에 대한 설명은 이상으로 다 마칩니다.